처음으로 걷기 대회라는 데를 가족이서 처음 갔어요. 그래서 인생 네컷 사진도 찍고요. 공연도 있었는데 거리가 멀어서 잘 보지는 못했어요. 얘들아, 다리 아파? 영빈아, 다리 아파? 다리 안 아파? 소리가 안 나지?
네, 우리 뒤에 분들, 구민분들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자, 우리가 이제 출발선에 있는데
만세. 네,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출발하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려서
버튼 누르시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좀 힘들어했어요.
아직 출발하시면 안 돼요.
소리가 안 들리냐 왜?
네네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자, 내비분들과 함께 버튼 누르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씻어 신랑님
다 함께 출발하자는 의미를 담아서 오늘 만석화수 해안산책로를 즐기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언제 가냐고 언제 가냐고. 왜 언제 가?
자, 준비되셨어요?
왜 그런 거야?
야,
저와 함께 오, 사, 삼, 이 출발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선 넘어달라고 하면 어떡해?
자, 이공이오 만석화수 해안산책로 동구구민 건강 걷기 행사.
넘겨달라고 슬픈 표정.
오, 사, 삼, 이, 일, 출발!
눈물 닦았어. 너무 재밌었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 재밌었어? 응? 다음에 달리기 대회 나갈까?
네, 우리 동구 구민분들 건강하게
달리기 대회 나가면은 몇 등 할 수 있어, 영빈아?
나 일 등.
만석화수 해안산책로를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일 등이야, 영빈이 이 등?
가족분들과 지인분들과 연인분들과 함께 오늘 즐거운 행사장으로 오셔서
이게 사람이 많아서 엄청 빨리 달리는 사람들 많더라.
네?
우리는 어리잖아.
소니? <laughs>
네, 혹시라도 무대 쪽에 무대에 계신 우리 내비분들께서는 출발 쪽으로, 출발선 쪽으로 오셔서 기념 촬영
근데 거기다 대회에서 자전거 길도 있던데.
자전거 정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길.
응.
너 왜 이렇게 하고?
자, 우리 사, 사진을 찍고 나서 터, 내비분들께서는 터치.
한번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네, 혹시라도 무대 쪽에 무대에 계신 우리 내비분들께서는 출발
좀 크게 하면은
뭔 소리가 왜.
쪽으로, 출발선 쪽으로 오셔서 기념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어제 너네 너무 멋있었어.
영건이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다 완주했어.
영건이는 자고 있어.
어디서 자?
걸어가.
개뿔.
가, 영빈아.
<laughs>
영빈이 이탈했습니다. 경로 이탈, 경로 이탈.
가자.
에?
영빈이 경로 이탈했습니다.
그게 뭐야?
가자고.
계속 가야 되는데 딴 데로 갔다고.
너 저기 지금 걷기 대회 중인데 뭐 하시는 겁니까? 응? 뭐 하는 거야?
가자 이제.
엄마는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너 찍고 있었지?
네.
아, 꽃이 너무 예뻤어요. 배, 배.
근데 여기서 이렇게 시간 낭비해도 되는 거야?
시간 낭비해도 되는 거냐고? 그래서 우리 거의 꼴찌로 들어갔다. 다 가고 우리 그때 저기 갔을걸?
아니야. 내가 걸으면서 뒤에 봤는데 사람이 빵빵 차 있어.
아니야, 우리 뒤에 거의 없었어. 경찰차도 다 먼저 갔네. 아, 여기 스카이, 스카이 다리.
야, 우리 여기 서 있자.
지서는,
여기랑 비슷한데 어린이집에서 가봤는데
여기였다 내가 아 그거 바나나
응,
어 밑에가
가다 줬어.
받아줬죠?
나무가 아니라 유리고 그러고 또 어, 거기
응. 누나는, 지서 누나는 무서워가지고 엄마 손 꼭 잡고 있었는데.
저기 이렇게 가는 곳 있잖아.
응, 응,
어, 여긴 거의 안 먼데 거긴 엄청 멀어.
응. 엄청 멀었어.
유리다리.
유리다리에다가.
야, 그...
그래.
거기도 막 밟으면 깨지는 것처럼 됐어요.
거기 부산 아니야? 우리? 부산? 그래, 그런데 갔었던 것 같아.
안녕하세요. 언니 화이팅.
누나가 이제 간다. 무서워서 못 가고 있다가 저기 갔어.
뛰지마, 뛰지마.
너희들은 저기서 막 뛰어다니고 난리 났어. 이제 날씨도 좋고
똥도 좋고
햇볕도 반짝.
영건똥도 반짝.
너 왜 이렇게 똥타령이냐.
아, 영건이가 더 똥타령이야.
빨리 보고 말해봐. 어, 이거 봐봐. 이거 같이 찍자고 엄마가 불렀는데 넌 사라졌어.
어,
어?
어, 나 혼자 갔거든.
막 혼자 뛰어갔어.
아니야, 나 혼자 아빠랑 갔어. <laughs>
불렀는데.
아니.
그 아빠한테 너 빨리 쫓아가라 그러고.
누나랑 같이 앉아봐, 영건아.
싸우면 혼난다. 밥 뭐 먹을래?
나
그래, 좀만 앉았다 가자.
영건똥. <laughs>
그러지 마. 여기 이쁘다 참. 그치?
아니, 너가 널 때는
지수 누나가 여기 앉아서 이렇게 아빠 다리하고 앉으니까 다리가 안 아프다 그랬어.
다리가 아프다고 했어.
배 운전한다.
내가 운전.
내가 운전.
영건,
우와, 저렇게 돌아가는 거야.
영건 해줘.
노래 불러봐.
영건똥 재밌어.
아참, 영건이는 어제 어, 그저께 어린이 대공 갔다 와서 다음날 바로 간 건데.
영건똥 뭐야, 누나랑 영건똥 나라 영건똥 또롱 영건똥이 나타나
대단했어. 영건이 대단했어. 멋있었어.
이렇게 같이 찍으면서 이렇게 걷는 거야.
영건똥이 나타나 영건똥 나라.
밤에 일하고 있는데 새벽에 이제 이거 걷기 대회 정보를 봐가지고
<laughs> 재밌지?
진짜 급 정보를
안 돼.
아, 재밌다고?
봐가지고 일하고 있을 때
영건
어? 다 저기 뒤에서 오고 있어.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영건
와, 여기가 되게 짧,
안 돼.
내 눈에
짧고 거리가 짧고
안 돼.
자꾸 이렇게 말했네.
어르신들만 많이 오는 대회라고 해서 아, 이제 쉽구나, 할만하구나 <laughs> 해갖고 가, 가게 됐죠.
영건똥 어 가지 마세요.
아차, 여기서 영건이 어린이집 그 같이 다닌 친구도 만났지?
보니.
어, 보이니.
우와, 맞아. 아유, 혼난다, 너네 이러면.
알겠어. 알겠어.
맞아, 친구도 만났어.
알겠어.
아, 빨리 이거 설명하고, 설명 좀 해봐, 이때.
알겠어. 알겠어.
어?
알겠어.
이때 뭐 갈매기도, 갈매기도 보고, 배도 보고, 갯벌도 보고.
영건똥. 영건똥도 봤어.
아니야.
정말 좋았는데. 지금 옆에서 싸우고 난리 났어. 어? 이거 빨리 설명을 하라니까. 빨리 설명 좀 해줘.
영건똥.
아, 우리 솔방울도 봤지?
어, 영건똥도 찼어.
솔방울도 보고.
형아, 형아, 신발에 똥 묻었대요.
영건똥도 찼어. 영건똥도 찼어.
형아, 형아, 똥 묻었대요. 아,
영건이 맞아봐.
어.
저렇게 봐. 신났어. 어제 그 저기 어린이대공 갔다 와서 힘들 텐데. 하나도 안 힘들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영빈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아, 이거 뭐 설명 좀 하라고.
형아, 너무 싹해.
응, 아빠 괜찮아.
오늘 밥 뭐 먹을까?
음,
아, 이,
오늘 밥 뭐 먹어?
이,
아빠.
아, 참.
영건똥, 영건똥, 영건똥 먹.
영걸 저렇게 막 씩씩하게.
영건똥
엠,
와, 이때까지만 해도 사람이 많이 있었어.
먹자. 영건똥 먹자.
형아, 응.
영건똥 먹자.
어, 아니야.
영건똥 먹자.
안 먹자.
아, 참.
아, 잘한다.
자, 다 끝나서 기념품 받아.
맞아.